도현이 오늘도 엄마랑 항상 함께 합시다.
네.
도현아, 너 치밥이가 다 쏟았네.
이게 뭐예요?
만세!
태어나서
가장 바쁜 하루였어?
네.
도현이의 어린이집 첫째 날입니다. 도현이가 일어나지 않고 있네요. 도현아, 김도현, 김도현 씨, 괜찮으세요? 김도현 씨? 김도현 씨 괜찮으세요?
엄마.
응. 아, 잘 잤어요, 대니? 괜찮아요?
네.
잘 잤어요?
네.
네. 불굴 잤어요?
네.
너 늦잠 자가지고 지각이야, 도현아. 가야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다고, 아침 간식을. 도현이 오늘도 엄마랑 항상 함께 합시다.
네.
어. 그 다음에 엄마랑 밥, 밥 바삭바삭 밥 먹고 어린이집 가서 선생님 만납시다.
네.
네. 그리고 또 집에 와서 엄마랑 맛있는 거 먹읍시다.
네.
그리고 나서는 우리 아쿠아리움 가가지고 물고기 큰 물고기도 보고 작은 물고기도 보고 합시다.
네.
어, 물고기.
네, 네, 안 한 것 같은데?
어, 물고기 보러 갑시다.
마마.
어, 물고기.
마마.
뭐뭐 손.
마마.
뭐뭐 하나 둘 셋.
아. 너는 물?
밥 진짜 많다 근데 이거. 조금만 남겨야겠군. 아빠 도움이 좀 안 되는 것 같아.
아빠 더우면 어떻게 해줄까? 야.
지원.
샤. 샤. 샤.
지원.
몰래.
오늘 아침 메뉴는 뭡니까?
누룽지입니다. 아, 맛이 괜찮습니까?
네.
네.
우와. 우와 해봐 우와.
우와.
한 번 더 크게. 우와.
우와.
우와. 기분이 괜찮으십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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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했어요. 기분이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네.
네.
기분이 괜찮으십니까?
뭐, 뭐가,
몰래 달래, 몰래.
기분이 괜찮으세요?
그래서 오늘 새벽에 안 깼어. 한번 삥, 삥한 거 빼고는.
아, 오케이.
어, 괜찮습니다. 아주 괜찮습니다.
네. 도현이 완방!
와봐,
예헤!
와봐,
완방!
아, 늠름하게 앉아 계시는 것 같군요.
도현아, 가는 거야.
네, 네,
도현이 복면 쓰래, 복면.
아이, 추워야. 밖에 바람이 많이 불어도 되나.
요. 도현아, 눈 온다. 너 첫 등원인데 눈이 와버리네.
그래.
오, 헉, 도현이 지금 약간 긴장한 것 같아. 신발 바로 앞인데?
그래도 걸어가야지.
우와.
아빠,
아빠 왜?
둘,
아빠 잡아? 응.
그럼 아빠 일단 갈때 들고 가.
응.
지글지글지글지글지글. 이렇게 신났어, 우리 도현이.
도현아, 잘 갔다 와야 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아빠 손 놔줘도 되는데.
안녕하세요. 누나 신발 벗어야지 신발.
응.
그냥 앉아서 신발 벗. 거기
아니, 거기 앉으면 안 돼. 여기 앉아, 여기 앉아.
가자, 아빠한테 가봐. 아빠, 아빠. 도현이 아빠.
예, 도현이 안녕. 어디가? 도현이 재밌었어? 별 말이 없네.
뭘?
도현이 재밌었어요?
다이, 네,
어. 네.
응.
물 한 입 더 먹어.
눈이 엄청 많이 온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와?
아, 손실이다.
손 집어 넣어라.
네 손 안 시리나?
어, 나 따뜻하다.
좋아 보이네, 그거.
너 손 시렵겠다. 우산도 들고 핸드폰도 들고 쌀쌀 하겠어요.
아, 도현이 재밌었어요?
네,
어, 뭐야, 혼자 너 맛있는 거 먹고 있어?
네, 깎아 먹어요?
네, 네,
맛있어요? 아, 귀여워요, 우리 능이. 아이고, 맛있어요.
아가, 가,
어? 응, 까까 맛있어요?
네,
많이 먹어요?
네,
네.
발꼼지락거리네.
네, 네. 성규현이 얼마 안 남았어.
네.
네.
유통기한 얼마 안 남았어요.
일주일밖에 안 남았어.
꼭 탁 앉았네, 도현아.
도현아, 너 치밥 이거 다 쏟았네. 어? 김도현.
무시한다 지금. 신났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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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났죠.
도현아, 너 티밥 이거 왜 다 쏟았어?
우, 우.
어? 아, 참. 뭐야, 무슨 일이야?
이게 다 뭐예요? 이 침대 다 엉망진창으로 해놨지.
도현아, 잘 잤어요?
물.
이게 다 뭐예요? 어.
헬리콥터.
헬리콥터야. 헬리콥터 해봐. 이게 다 뭐예요, 니?
다.
아, 이게 다 뭐예요?
다.
갈등 났어?
갈증 났나 보다. 아빠도 갈증 난다.
싫어.
시원하다. 도현아, 패션이 많이 바뀌었네?
맞아.
우와.
엄청 화려하지? 뭐야, 앉았어? 점프! 내려.
가자.
빨리 와, 빨리. 엄마 내려. 엄마 손. 엄마 손 잡아. 안다.
김치 사기 실패했다고?
어, 도현이 김치 사기 실패야. 목요일에 들어온대. 도현아, 엄마 한번 봐줘, 여기.
오, 도현이.
오, 엄청 빵빵하게 나오는데? 도현이 빵빵 해봐.
아빠.
빵빵.
도현아, 너 김치 사기 실패했는데 이유식까지 실패해가지고 지금 실온 이유식 먹게 생겼대.
실온 이유식 먹게 생겼어.
그거라도 맛있게 먹어보자.
미안하다. 맛있는 거 사준다 했는데.
엄마만 맛있는 거 먹게 생겼네, 지금.
아빠도 먹잖아.
도현아, 여기 엄마 피셜 맛집이래. 도현아, 머리가 근데 왜 이렇게 부스스한?
엄마 미안하다. 야, 저기 오늘 가게 연 줄 알았어, 도현아.
가게는 열었지.
아, 그렇지.
프롬 마살라 나왔고, 버터 치킨 나왔어.
버터치킨이 제일 맛있다고.
약간 가정식 같은
어, 맞아. 이게 점심 메뉴 이렇게 나와서 너무 좋아.
도현아, 완밥 아니야, 완밥?
와와, 와와,
음.
오바바,
도현이, 완밥!
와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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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와.
헤헤헤. 맛있게 잘 먹었대, 그쵸?
음.
음.
진짜 이 동네 또 와야 돼.
흘렸대.
어디?
너, 거기.
왔다!
갔다! 오!
도현이 신이 났어?
대단한데.
도현이 물고기!
뭔가 여기 어, 뭐야 공사하네?
공사하고 있나 보다. 우와, 도현아, 물고기네?
도현아 여기 봐봐. 이거 니모야 니모. 오늘 집에 가서 책에서 보자. 일로 와봐. 얘 이름은 니모야 니모. 니모 봐봐 여기.
우와.
니모.
도현아, 보, 보고잖아, 보고. 우와. 간대.
물고기 보고 계십니까?
간대, 간대. 무섭다, 무섭대. 도현아, 가가?
나가. 안돼 안돼 손 넣으면 아이 작게 물러.
도현아, 인기 많네. 야, 도현아, 너 인기남이야.
일로 가야 돼 일로. 어 올라와야 돼 일로.
야, 도현아, 무서워서 그렇게 하는 거야? 엄마한테 딱 붙어 있네.
무섭대.
가오리들 막 쌓이고 있다, 지금.
그러니까 일로 내려가 보자. 가야지. 우와.
도현아!
그, 이, 아, 바로 이렇게 나가.
우와!
어, 만세 해야지, 눈이.
오, 만세!
상어가 올 때 찍으면 좋은데.
만세!
너희가 칵 잡아봐.
우와, 도현아, 따라가봐, 따라가봐.
응, 이리 와, 상어야. 상어 잡아보자, 엄마랑. 상어 잡아보자.
상어 잡아라, 상어! 상어 잡아봐라! 우와! 도현아, 위에 봐, 위에!
그, 얘도 잡아보자. 가오리도 잡아보자.
우와!
두 마리 나온다. 이거, 이거. 어, 어, 엄마랑 한 번만 본 거다. 우와, 저거 봐봐.
우와.
어? 알겠어, 빙글빙글 보러 가.
도현아. <laughs> 아.
조사, 조졌다.
야. 사람 진짜 하나도 없네.
너무 좋아.
평일, 평일 오후에 와야 되네.
진짜 최고. 이 거의 마감, 어, 마감 시간 다 돼갈 때, 한 5시.
한 5시, 6시?
어, 어.
근데 도현이 너무 무서워해가지고.
그러니까 거기 막 아마존 월드 이런 데 좀 무서워하고, 밝은 데는 또 그래도 괜찮아 했잖아.
음. 음. 7시 좀 넘었는데 식사 어떻게 할까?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없지? 먹고 싶은 거 있어?
응. 없지? 도현이 물고기 많이 봤어요?
네.
재밌었어요? 재밌었어?
응.
음.
도현아 다음에 또 올까? 어, 또 봐.
또 봐.
음. 집에 왔습니다, 그쵸? 아, 집에 왔어. 뭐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도현이? 아이고, 저 뽁뽁이 다 꺼내는 거예요?
도현아, 오늘 재미있었어요?
제비.
재미? 우리의 저녁은 간만에 짜파게티네.
오늘의 요리사. 나 이거 안 오던 이거 아닌데.
맞잖아.
아니, 그, 짜파게티.
짜라짜라짜짜. 파게티.
농심 짜파게티.
도현이 밥은 뭐였는데?
오늘은 나의 요리사. 오늘은 내가 요리사. 어. 얘 오징어 가스 계란찜. 근데 밥 안 먹어도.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해보자고, 알겠어요?
마미.
마무리.
마무리.
아빠 얼른 한 입 드세요.
우리도 먹자. 짜파게티 맛있겠다. 도현아.
이.
어, 오늘 아쿠아리움 갔다 왔지? 그래서, 이야, 상어랑 말미잘 흰동가리 봤지?
물고기 보고 왔지, 도현이?
이어.
상어는 싫어? 근데 흰동가리는 좋지? 귀엽게 생겼잖아. 니모라고 불렀잖아?
니모.
응.
유보.
맞아. 예나.
도현이 오늘 이 친구 봤지? 물고기 봤지, 도현이?
도현아, 안녕 해줘. 물고기 안녕. 음.
오늘 하루 진짜 바빴다. 아침에 어린이집, 그 다음에 점심에는 엄마 아빠 밥 먹는데 따라간다고 또 가고, 낮잠 자고 일어나서 또 빠방 타고 아쿠아리움 가고. 태어나서
가장 바쁜 하루였어?
예.
<laughs> 이모들 잘 자라고 안녕 해줘. 삼촌들 이모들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응. 잘 자 해줘. 음.
잘 자 해줘. 어, 저기 아빠 보고.
여기 보고 해줘야지. 잘 자 해줘. 안녕 하면서.
진짜 성의 없네.
도현아 안녕 가입시대 해봐. 가입시대.
화이팅!
이.
이거 옷 작나?
우.
이거, 이거
도현아 안녕. 오늘도 잘 자.
예.
음. 끝.